안녕하세요. 사마귀랍니다. 이번에는 문제 19번 열저항 회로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열전도도 K 0.8W per 미터 곱하기 도시고 높이가 0.9m, 폭 1.8m, 두께가 10mm인 유리창에 대하여 바깥 온도가 마이너스 10도, 방의 온도가 20도로 유지되고 있다. 복사 효과를 포함한 창의 내부 열전달 계수는 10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시, 외부 열전달 계수는 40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유리창에서 전도와 실내, 실외 대류에 의한 전체 열저항 RT를 갖다 구하여라. 유리창을 통한 정상 열전달률을 구하여라. 유리창의 내부 표면 온도와 외부 표면 온도를 갖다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열저항 회로 문제인데 이게 열저항 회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은 내부 열 발생이 있을 때일까 없을 때일까. 내부 열 발생이 없을 때만 열저항 회로 적용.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줄게. 자, 유리창에서의 전도와 실내, 실외 대류에 의한 전체 열저항 RT를 갖다 구하기 전에 우선은 열저항 회로를 한번 그려보자. 자, 안쪽에서 대류가 일어나겠고 유리창에서 전도가 일어나겠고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대류가 일어나겠고 이렇게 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랬었을 때 이 맨 먼 쪽에서 T 무한대 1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 바깥쪽에서 또 T 무한대 2가 돼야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이 유리창의 내부 표면 온도 보이죠? 여기를 제가 T in이라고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유리창의 외부 표면 온도를 갖다가 T out이라고 잡겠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열저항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이 내부의 열저항은 대류 열저항이기 때문에 R convection 1이라 잡고요. 그 다음 이 glasses 안에 있는 이 그 열저항은 전도 열저항이기 때문에 R conduction이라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있는 열저항은 대류 열저항이기 때문에 R convection 2라고 잡을게요. 이렇게 잡아버리면 게임 끝난다 이 뜻이 되겠죠. 그러면서 열이 이렇게 다 Q가 흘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서술해 주는 게 맞는 겁니다. 자, 그럼 유리창에서의 바로 전도 열저항, 그다음에 뭐 실내 실외 대류에 의한 대류 열저항 한번 구해볼게요. 먼저 대류 열저항입니다. R convection 1이죠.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뭡니까? 라고 하면은 바로 대류 열전달 계수 H1이죠. 그 다음에는 또 열전달 면적이 얼마죠? 라고 하면은 AS라 잡자. 그 다음 그것분의 1. 열에 번이 되겠죠. 자, 따라서 H1은 10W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씨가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는 곱하기 AS는 얼마입니까? 자, 두께가 10mm지. 그러면은 그 열전달 면적은 0.9m 곱하기 1.8m가 돼야 됩니다. 자, 따라서 AS다라고 하는 녀석은 0.9m 곱하기 1.8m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얼마 돼야 돼요? 이 1.62 제곱미터다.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아, 따라서 AS는 얼마 돼야 돼요? 1.62 제곱미터다. 이렇게 나와주면 된다 이거겠지. 맞아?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아마 81분의 5, 그러면 도씨를 와트로 나눈 단위로 뭐 이런 열저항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전도열 전달 한번 보여줄게. 2번 아니다. 전도열 저항은 바로 R 컨덕션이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는 바로 KAS분의 L로 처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겠지. L은 10mm니까 미터로 환산하자 0.01m가 돼야 되겠죠. K는 얼마예요? 0.8. 0.8 와트 per 미터 곱하기 도씨라고 할 수 있겠지. 도씨라고. 그 다음에 AS는 1.62 제곱미터다. 이렇게 잡아버리시면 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648분의 5, 그 다음에는 도씨를 와트로 나눈 열저항 단위가 나와야 되겠죠. 자, 다음은 R convection 2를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H2 AS분의 1 대류 열저항이 이렇게 서술이 된다. H2는 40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씨가 돼야 되고, 곱하기 AS는 1.62 제곱미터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된다. 이 뜻이 되겠다. 그치? 그러면은 324분의 5 도씨를 와트로 나눈 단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놓고 전체 열저항 RT를 한번 구해볼까요? 전체 열저항 RT는 R convection 1 플러스 R conduction 플러스 R convection 2이기 때문에 얘네 세 개를 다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0.08488 도씨를 와트로 나눈 값이 돼야 되겠네요. 여기에 1번 답 전체 열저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리창을 통한 정상 열전달률 한번 구해볼까요? 자, 정상 열전달률 간단해. 자, dot Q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 회로를 한번 보자. 어차피 이 열저항이 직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RT라는 저항 사이, RT라는 저항을 이렇게 다 도는데, 그럼 양끝이 T 무한대 1과 T 무한대 2다라고 하겠네요. 그럼 T 무한대 1과 T 무한대 2라는 이 온도 노드 사이에 바로 RT라는 저항이 있는 거니까, 아, T 무한대 1 빼기 T 무한대 2를 RT로 나누면 되겠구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dot Q는 RT분의 T 무한대 1 빼기 T 무한대 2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RT는 0.08488 도씨 나누기 와트 분의 T 무한대 1은 20도가 돼야 됩니다. 빼기 T 무한대 2는 마이너스 10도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면은 게임이 끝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353.44 와트다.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다음 3번 가겠습니다. 유리창의 내부 표면 온도와 외부 표면 온도를 구하여라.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열저항 회로를 갖다 그렸다면 쉽게 알 수가 있어. 뭘 알 수가 있는데? 그냥 알 수 있어. 자, 이렇게 나왔죠. 자, 여기가 T 무한대 1, 다른 말로 20도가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가 T 무한대 2, 다른 말로 마이너스 10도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열저항이 얼마죠? 라고 하면은 여기 열저항은 81분의 5 도씨 per 와트. 그럼 여기 열저항 얼마죠? 324분의 5 도씨 per 와트다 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 이해돼? 자, 그래 놓고 여기가 얼마죠? 바로 T in이 돼야 되고 여기가 얼마죠? T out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 열이 한 방향으로 흘러가겠지. dot Q다라고 한 녀석은 353.44 와트다 라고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자. 그럼 이제 어떻게 풀 건데요? 라고 하는데, 자, 우선 한번 보라. T 무한대 1에서 즉 여태 dot Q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어떻게 풀 수가 있어요? 바로 20도와 T in 사이에 이 온도 차이에서 열저항 81분의 5 도시 per 와트로 흘러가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353.44 와트가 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T out과 T 무한대 2 사이에서도 또 흘러가면 되겠지. 그래서 dot Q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324분의 5 도시 나누기 와트 분의 그냥 T out 빼기 마이너스 10도 이렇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게 얼마다? 353.44 와트다. 열에 풀어주면 끝난다 라고 하는 거라고. 그럼 T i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풀 수가 있어요? 바로 마이너스 1.817 도시로 풀 수가 있겠고요. 그럼 T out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어떻게 할 수가 있겠죠? 바로 마이너스 4.546도로 풀면 되겠습니다. 그럼 T in이 다른 말로 뭐죠? 라고 하면은 내부 표면 온도가 될 것이고 T out이 바로 얼마냐면은 외부 표면 온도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점 뭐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해서 열저항 회로를 한번 풀어봤는데 사실 이거는 기초적인 문제 중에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한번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